안녕하세요. 나담입니다. 재미로 보는 띠궁합, 소띠의 궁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는 조용하고 과묵합니다. 참을성과 인내력이 대단하지요. 정직하고 아주 현실적입니다. 근면 성실하고 노력형입니다. 고집도 대단합니다. 지구력은 있지만 융통성이 부족합니다. 소는 느림의 미학입니다. 목표가 있다면 차근차근 한 계단씩 나아갑니다. 그럼 궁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띠와 소띠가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은근히 알부자들이 많아요. 근면 성실하고 부지런하거든요. 큰 욕심이 없어서 투자, 모험 등을 하지 않고 사기도 당하지 않아요. 꾸준한 면이 강하여 차곡차곡 저축을 하면서 안정적인 삶을 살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소띠는 서로에게 지나치게 관심이 없다고 할까요? 이 소띠와 소띠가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상대방에게 간섭을 하지 않으니 편한 듯 하다가 차츰 서로에게 무관심해지면서 사이가 벌어지곤 해요. 삶이 지루하고 따분하기만 하지요. 모름지기 흥이 나는 커플들이 즐겁게 오래 가거든요. 어느 정도 상대에게 관심도 받고 싶은 것이 부부의 마음인데 말이에요. 너무 서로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소띠와 호랑이띠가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소는 꽤 덩치가 큽니다. 그래서 호랑이도 애써 소를 사냥하려 하지 않고 피합니다. 소가 만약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으면 호랑이에게 덤빈다고 하지요. 이 뿔에 받치면 호랑이도 무사하지 못합니다. 즉 서로가 우직한 강질이 있어서 은근히 경쟁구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소와 호랑이가 한 울타리에 있다면요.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이 같이 산다면요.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소는 늘 호랑이가 두렵기만 합니다. 호랑이는 늘 소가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저 꾹 참고 살곤 하더라고요. 행복하지는 않아요. 그러므로 서로 조화가 잘 맞지 않는 것입니다. 소띠와 토끼띠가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욕심이 없다면 무난한 만남입니다. 평범함에 담긴 행복을 그들은 알거든요. 둘 다 채식동물이라 식생활에 불평불만이 없어요. 공연히 상대를 공격을 하지 않으니 다툼이 없고요. 활동 시간이 비슷하니 좋네요. 늘 부지런히 움직이니 좋고요. 남들이 보기엔 별 발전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평탄한 삶으로 안정적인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너무 선하여 남들에게 이용을 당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부부는 다소 양보하고 봉사 그리고 희생을 하며 사는 것도 행복으로 생각하는 성향입니다. 무난한 관계로 봅니다.
소띠와 용띠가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순박한 소와 기세가 등등한 용이라 한마디로 스타일은 물론 수준이 안 맞습니다. 수평 관계가 아닌 수직 관계가 되거든요. 혹 이별을 하지 않는 커플을 보면 대체적으로 소띠가 참고 살아요. 더럽고 안 입고도 말입니다. 상대 성질을 건드려 좋을 것이 없거든요. 소와 용은 둘 다 물기운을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마른 것을 싫어합니다. 그러므로 이별, 분리가 안 된다는 것으로 무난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소와 용은 서로의 사생활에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전혀 부딪힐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소띠와 뱀띠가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소는 뱀을 공격하지 않아요. 지나가도 절대 건드리지 않아요. 뱀도 절대 소를 물지 않아요. 서로를 존중을 한다고 할까요? 뱀은 상당히 청결합니다. 소 또한 청결한 곳을 좋아하고요. 마음씨 착하고 수더분한 성격의 소는 그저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합니다. 반면 끊고 맺음과 냉철성이 떨어지지요. 그 부족한 것을 머리가 좋고 냉철성이 강한 뱀이 커버를 충분히 합니다. 소와 뱀띠가 의외로 잘 살아요. 그래서 사유축, 삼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괜찮은 궁합입니다. 소띠와 말띠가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느림과 빠름의 만남이라고 할까요? 소는 빠르고 급한 말이 늘 불안하기만 합니다. 말은 느린 소가 늘 답답하기만 합니다. 소와 말을 한 우리에 키우는 것을 보셨나요? 냉기를 지닌 소, 그리고 열기를 지닌 말입니다. 냉기와 열기, 저기압과 고기압이 부딪혀 스파크가 나는 것입니다. 소는 근육질로 형성된 다리가 긴 말을 겁을 냅니다. 말은 머리 양쪽에 뿔을 달고 있는 소를 겁을 내고요. 이 둘이 같이 키우다가는 난리가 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할까요? 마치 소는 묵직한 항아리요. 말은 양은 냄비와 같은 격입니다. 그러니 같은 삶이 이루어질 수 없지요. 그래서 원진살에도 추고가 있는 것입니다. 전혀 안 맞는 궁합입니다. 띠궁합은 재미로만 보시고요. 정확한 궁합은 사주팔자 형국을 잘 살펴보셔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